그래서 이거 마음 놓고 해설을 할 수가 없네. 우리 팀, 우리, 우리 팀이나 졸라 까야겠다. 배 아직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땡기기만 한다 그랬는데 쓰리 샷? 아, 까비. 어, 윤혁은? 리바. 배가 좀 땡긴다 그랬는데 어제 그래가지고 임산부용 속옷 사고 막 했거든요.
뭉치는 건 좀 어때?
어, 뭉치는 게 좀 있대요. 있는데 아, 까비!
펜타크림 같은 거 좀
네, 그거 좀 많아요 지금. 막 이쪽 저쪽에서 선물을 많이 줘서 다행히도. 어? 류동현? 놓치겠지. 아유, 아유, 진짜 승하를 줬어야지.
넓게 넓게 섰어야지.
승하가 괜히 족발집 사장이 아닌데.
더 빨리?
아, 윤혁원? 아, 이리바.
이리 이리 바노라.
이리바.
마법사죠?
<laughs>
마법사가 공에 가시지.
다시 띵동맨! 띵동. 아, 이 배율을 영 점 칠로 해놨구나. 일로 해놔야 되는데. 그래야 더 잘 보이니까. 어우, 공이 잘 돌아.
안 좋네.
와우. 에?
야, 운- 운동 잘 된다는 말은 존나 무시하는 게
아, 그래요?
야, 우리는 은근도 안 돌아.
아, 우리는 조금 더 안 도니까.
원, 투, 슛.
원, 투, 슛.
근데 다들 어중뛰기 개인 능력 있어가지고.
아, 아, 윤혁은 뺏겼죠. 이거 먹혀야 되는데.
들어갔죠?
아하! 이게.
야, 씨발, 류동 족밥이네, 오늘.
동현한테 열한 시 반에 갈게요.
<laughs> 오! 아, 승하보다 늦게 개시하면 안 되는데, 삼 점을.
메리샷.
아, 씨, 아깝네.
힘들고. 파울.
왜요, 왜요? 움직였잖아요. 동현이 형이 움직였어요. 어, 윤혁원? 아. 동현이 형 일 번 하고 싶어 하는데 일 번 하면은 멘탈 나가, 맨날.
그 정도는 위에서 안 푸는 거야.
일 번 스타일은 아니지.
네?
일 번 스타일.
하고 싶어 하니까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어 한다고. 예.
그럴 리가 없.
예? <laughs>
일 번 같은 스타일인데?
되게 가드를 하고 싶어요, 엄청.
왜 앞선에 쓰고 싶어 하는 거 아니야?
앞선에 서고 싶어 하면은 그냥 속공만 뛰지 본인이 볼러 역할을 엄청 하려고 하니까 지금. <laughs>
아, 근데 지금은 없잖아.
딱히 없잖아.
아, 그래, 차라리 그렇게 해.
슬래셔?
근데 류동은 저, 저게 존나 잘 어울려. 근데 또 매가리가 없어.
맞아요.
그 지가 튕겨나가. 오늘이
에?
몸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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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모두가 안타까워하는.
뭐, 뭐 했어?
에? W.
너무 감쪽 같았다.
동원이? 아, 오, 현재형. 오, 오, 오!
아, 좋아. 존나 브루클린.
<laughs> 어, 이거 잘라줄게요. 인스타에 올리세요. 맨날 농구화만 올리지 말고.
몸이 너무 어떻게
그건 저도 그런데요. 제가 거의, <laughs> 저 무조건 그러잖아요. 그래서 안 들어가나 봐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도는데, 어, 그렇게 따지면 형, 저는 정확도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넣는 거면?
너는 이제 그게 좋은 거지. 제구가 좋은 거지. <laughs>
유희관이에요, 유희관. <laughs> 아, 근데, 오!
아, 류동 골밑에서 농락당했어. 어? 어. 뭘 줘?
아, 최강야구 형 보세요?
보지.
어, 재밌더라고요.
재밌지?
예. 네. 아, 그 진심으로 하던데, 애들이 완전 다.
그래서 더 재밌어.
예.
이게 그 비슷한 시기에 최강야구 직전에 비슷한 포맷으로 나온 적이 있어. 근데 막 연예인들도 좀 끼고 그랬는데 재미 막 리포트 나오고 막 그랬거든.
예. 아, 어, 맞아.
근데 너무 어 근데 너무 예능식으로 해가지고 삼 화인가 사 화 만에 망했어.
그거 본 것 같아요. 예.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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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최강야구단 최강야구는 진짜 진심으로 하잖아.
예.
그러니까 재밌더라고. 근데 그건 야구 안 야구 안 보는 또 본 거지.
어. 예. 저, 저도 안, 저도 야구 뭐 그냥 그래야 하는데, 어, 진짜 재밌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이승엽이 투수를 안 뽑았었어요? 투수가 세 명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투수 애들이 은퇴할 때쯤은 팔이 이렇게 됐어.
아, 진짜요?
안 달려 있어가지고 잘 못해. 그래서 이제 내가 본인도 모르게 좀 바라보다가 좀 하다가 이제 애들 보통 이제 선수 대학생 애들이랑 하면 좀 갈리잖아.
예.
한 니퍼트 정도까지만 딱 하면 니퍼트 한국에 있거든.
영입을 하면.
니퍼트 한국에서 야구 교실에.
아, 진짜요? 아, 걔 한국 엄청 좋아한다면서요.
어, 아, 한국에서 이 코트 정도 영입해도 될 것 같으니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아니, 포수가 선출인 것 같긴 한데 걔가 지금 프로 선출은 아니.
이용구?
네.
이용구 프로야? 요즘 기아,
아, 진짜요? 네.
기아 있다가
기아 있다가 에스케이 있다가
아, 진짜요? 아니, 저번에 충암군가 어디랑 할 때 걔가 포수 봐줬잖아요.
엄청 어 근데 그때 말렸나? 그때 근데 잘했어 이용구.
아, 진짜요?
야, 대한민국에서 프로가 누가 했든지 아니야.
아, 아니, 그 저번에 한번 충암군가 어디 고등학교랑 할 때 걔가 그쪽으로 넘어가서 그 팀에서 쭉 뛰다가 다시 이렇게 넘어 넘어 넘어온 장면만 제가 봤거든요.
아니, 걔, 걔는 이용구 아니고 윤준호.
어, 윤준호.
걔는 동의대
걔는 동의대.
아, 동의대.
대학생.
걔는 학생이야.
걔는 대학생이야, 지금.
아, 걔는 학생이에요? 아. 근데 왜 걔는 최강야구에 나와요?
걔는 그게 그 포수랑 유격수 포지션은 아이들이랑 하기 힘들어가지고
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성형대들 중에 어린애들 뽑은 거야.
홍성흔을 데리고 나올 수 없잖아.
애들 그러면 유유견제 못해. <laughs>
홍성흔은 포수하다가 못해갖고 지명타자로 넘어갔는데 걔를 포수 시킬 수 있어?